진짜 이건 손을 찍었네?
잘 나왔지?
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네가 필요한데 oh, baby. 그걸 안 가져왔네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미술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선생님 처음 보죠? <laughs> 선생님은 이번 5월 동안 우리 오늘 미술 수업 선생님이랑 함께 할 거고 재밌게 잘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오늘은 선생님 그리고 나머지 한 장에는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두 장을 다 한 명씩 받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지난주에 온라인 상황에서 판화의 이론에 대해서 배웠죠. 우리 정보 판화의 특징들을 배운 게 다 기억이 나나요? 기억이 나는구나. 오늘 20세기 현대 작가인 마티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그리고 마티스의 가장 중요한 기법인 cutout 기법을 배워볼 건데, cutout은 말 그대로 무언가를 잘라내다 라는 뜻이에요. 우리 같이 마티스의 판화로 재즈를 함께. 자, 첫 번째 문제는 마티스의 작품을 본 한 평론가가 작품 속 사람이 마치 무엇과도 같다고 얘기를 했었죠. 정답이 뭐였죠? 맞아요. 야수, 바로 야수라 그랬는데요. 작품을 제작할 때는 우리 최소 세 가지 색깔을 이용했으면 좋겠어요. 선생님 생각에는. 왜냐면 우리 마티스가 cutout을 할 때 가장 중요했던 게 강렬한 색채였어요. 그래서 우리 서로 감상하는 시간 가져볼 건데, 이렇게 여기 앉은 친구가 이렇게 보여주고 이쪽에 앉은 친구가 이렇게 보여주면서 옆에 두 친구랑 거리를 두고 작품을 감상해 볼게요. 작품 설명이랑 친구 작품에 대한 나의 생각 너무 길게 쓰지 않아도 되고, 이 친구가 생각하는 행복이 뭐였는지 친구 이름 적어주고, 친구가 생각하는 그 행복이라는 게 도대체 뭐였는지, 그리고 내가 이 작품, 그 친구의 작품 행복에 대한 이야기와 작품을 보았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정도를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cutout 기법을 배웠어요. 그래서 그 cutout 기법을 이용해서 여러분 각자 작업을 만들어봤고 너무 잘 만들어줬어요. 아, 진짜 뭐라는 거지?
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 여기 있어. 응, 여기 있는데? 여기 너무 어려워? 그리고 이거 바꿔줘. 여기 있는데, 여기?
세 번째 단계는 평가 단계거든요. 그래서 그 행동이 내가 원하는 걸 얻는 데 도움이 됐는지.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판데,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면 진짜.
저는 앞으로 근데 이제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지금 최대한 많이 보여드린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이게 스스로 작품의 완성도에 대해서 약간 의문이 드는 부분이 많아서 그런 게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실을 이용하고 이런 천을 이용한 걸로 하고 싶어요. 저 6월 달이나 돼야 갈 것 같아요. 네, 6월 초에 가요.
우리 수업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랑 같이 배웠던 내용을 복습해 볼 건데요. 우리 저번 시간에 어떤 화가를 중심으로 그 화가의 기법과 그 기법의 특징에 대해서 배우고 그 기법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작품을 제작해 봤는데 화가의 이름이 뭐였죠? 맞아요. 바로 마티스였습니다. 그리고 그 마티스의 주요한 기법인 어떤 기법이었죠? 맞아요. 컷아웃 기법을 이용해서 작업을 제작했습니다. 이반이랑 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하고 싶은 사람 한 명 있을까요?
없으면은 선생님 한 명, 없으면 한 명 이렇게 지목을 해야 되는데 혹시 추천해줄 친구 있어요? 어떤 친구가 무언가를 잘 표현하는 것 같다. 이렇게. 이 정답에는 형식이 있는데 무엇 무엇을 하는 원숭이 이런 것처럼 어떤 행동을 하는 동물 이렇게 선생님이 표현을 했어요. 이야기를 적어두었어요. 질문에 정답을 적어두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잘 생각해서 아니, 다 재밌게 <laughs> 엄청 재밌게 잘 맞춘 것 같은데 문제가 생각보다 어렵진 않았나 봐요. 재밌게 푼 것 같아요. 첫 번째 그림 퀴즈랑 두 번째 이제 캐치마인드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는 글과 말을 사용하지 않고 어떤 걸 이용해서 계속해서 문제를 내고 소통을 하고 정보를 받아들였죠? 맞아요. 우리 그림을 통해서 이미지, 그림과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 같이 소통을 하고 이야기를 받아.
그림을 통해서 설명한 걸 이해했어요. 이렇게 우리는 이미지만으로도 정보를 확인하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세상에는 정말 많은 이미지가 있고 우리는 그 이미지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해석하고 이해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보가 가지고 있는 그 이미지가 가지고 있는 그 정보에 대해서 잘 해석해야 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 정보를 담은 이미지를 잘 표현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학습 목표 크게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면 첫 번째부터 읽어주세요. 시작! 인포그래픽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. 두 번째는 시작! 인포그래픽의 요소를 활용하여 나를 소개하는 인포그래픽 작품을 제작할 수 있다. 우리 정보를 담은 이미지라는 인포그래픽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 그러한 인포그래픽에 필요한 요소들을 활용해서 나를 소개하는 인포그래픽 작품을 제작해 볼 거예요. 지금 계속해서 인포그래픽 앞서서 학습 목표에서 인포그래픽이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이거는 어떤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. 어떤 어떤 단어가 합쳐진 걸까요? 맞아요. 정보를 뜻하는 인포메이션과 이미지와 사진을 뜻하는 graphics가 합쳐져서 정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걸 말하는 단어예요. 이 포스터들에는 어떤 정보가 들어있는지 글씨로 아주 많은 내용이 적혀있진 않지만 이미지를 통해서 시각적으로 어떤 어떤 내용들이 있다 이런 걸 잘 표현해주고 있죠. 여기 바이러스를 뜻하는 이미지와 크게 문자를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예방법에 그냥 줄로 30분 동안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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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을 씻으세요 라고 표현한 것이 아니라 이 아이콘을 이용해서 일러스트 아이콘을 이용해서 이렇게 간결하게 표현을 했습니다. 어떤 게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나요? 그쵸. 아무래도 오른쪽 이미지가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우리는 어떤 정보를 받아들일 때 감각기관 중에 시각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. 약 80% 정도, 우리가 받아들이는 정보 중에 80% 정도는 모두 시각을 통해서 받아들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시각화된 정보는 기억 지속 시간이 굉장히 길다고 해요. 다른 정보들보다 시각화되어진 정보는 기억 지속 시간이 길다고 하고 사진과 같은 것들로 설명하는 게 충분하지 않을 때 더 빠르고 더 쉽고 효과적으로, 더 쉽고 효과적으로 전달하고자 할 때 아이콘을 사용해서 정보를 단순하게 표현한다면 더 빠르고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. 더 쉽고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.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이죠. 학교에서의 나와 집에서의 나 혹은 평일의 나와 주말의 나를 비교해서 표현하는 인포그래픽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는 계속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차이점을 위주로 비교형으로 만드는데 차이점은 3가지 이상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3가지 이상 적어줘야 되고 아이콘도 4가지 이상 사용해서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앙에 본인의 그 학교에서 나와 집에서 나 이런 차이점을 표현하는 이미지를 하나 꼭 그려줘야 하고 용지 방향은 어떤 방향이든 모두 가능합니다.
하나, 둘, 셋. 영상.